음, 그래도 맛있겠다.
짠.
짠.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어이구, 엄청 오래됐네, 이거. 이야.
와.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와.
We had a bumpy ride.
와, 맛있겠다.
어머. 어, 냄새.
왕.
공기, 종기.
뭐야, D, 디 할 걸 그랬다.
응?
디 할 걸. 이게 너무 이상해, 여기.
어, 이거 다 풀렸다.
오랜만에 보는 네스트.
어머, 내 말이 맞았어. 어머, 어머.
어, 진짜 오랜만이다.
밤에 추울지 안 추울지 모르겠어. 이 강가 주변이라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맞다니까.
짠.
아, 오리가 진짜 많네.
그치?
어.
이렇게 우리 지어다녀. 저기 진짜 오리떼야, 오리떼.
아, 여기 있던 애들이 다 저기 갔나. 어.
대박.
기러기야. 우와, 멋있다.
그니까. 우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슥 들어갑니다.
쑥 들어갑니다.
음. 오, 맛있겠다.
응. 난다.
오, 소리 난다. 이 정도면 돼?
아, 근데 이거 소스가 너무 많아. 이거? 어떡해?
오, 그래도 맛있겠다.
응.
불이 너무 센가 봐.
아니, 불은 세진 않아. 소스가, 소스가 타는 거야, 소스가.
아, 소스 때문에?
어, 이 소스가 지금.
와, 진짜 차갑다. 나 꿀주 먹어야겠다.
짠.
어, 손에 묻었다, 조심.
응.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아, 내일 기대된다, 오빠.
기대해.
진짜 기대돼, 갑자기. 그 버팔로랑, 버팔로 하이볼이랑 먹을 생각.
기대해. 기대하세요. 내일 내 바비큐가 아주 그냥.
그러니까.
어, 이거 편하겠다. 여기 딱 이거 접어놓은 자리만 딱 봐봐.
아, 그래?
오, 맛있어.
틈바?
음.
그치.
아, 이제 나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만약에 캠핑 안 했다. 그러면 그 부산역.
없어.
오빠가 사진 안 찍은 거 아니야?
아니야. 난 그래도 그날 그날마다 사진 다 있어.
그래?
아니, 당연히 뭐는 했지. 어딜 가긴 했지. 뭐, 아, 설거지빵. 설거지빵.
아, 나 안 해, 설거지. 나 안 하고 싶어.
아, 그러면 내가 십 점 잡아줄게. 자기 오 점, 나 십오 점.
알았어. 십오 점?
어. 십오 점 중에 지금 십 대 영이야.
알았어.
우와!
아!
어, 나 방금 조금 무서웠어 지금.
십 대 일?
설거지 봐.
아, 내일 것까지 다 한 거네.
아니야, 오늘.
알았어. 아, 십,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어!
십이 대 오?
나 진짜 안 봐줘.
아!
오씨! 와, 뭐야! 오씨! 오씨! 와! 씨! 아이, 자, 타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어, 왜 이러지?
오케이. 와!
어, 이거 명경기였다.
아니, 자, 타임! 나이스!
아.
오, 오, 씨! 아! 어? 무겁지 않을까?
뭐? 뭐?
아, 다 챙겼어? 음.
어, 내 발가락 봐, 징그러워. 말미잘 같아.
바비큐.
너무 짜. 좀, 좀. 여기다 닦아볼래, 핏물?
아니?
음, 음. 이게 그 질긴 부분이래.
음.
음.
이거 소금 후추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점 오로 했어. 이거 짠 거 싫다 그래. 아니, 일 대 이, 일 대 일 점 오. 아이고, 씨. 숨을 또 쉬고 놓고. 붙여놓고 일단 온도가 좀 고르고 있어.
응. 아,
물, 식초 일 대 일에 우스타 소스 영 점 일. 음, 고기를 부드럽게 해준대.
계속 뿌려줘야 돼?
한 시간에 한 번씩.
아,
그 뭐 얘도 불이 죽잖아 이제.
그러네.
얘도 죽잖아.
어떻게 해야 돼?
응?
일단 빨리 넣어. 아, 빨리 먼저.
딱 이 공기구멍에 맞춰서 딱 해놨어.
오빠 먹을 순 있지?
아 그럼 어떻게든 완성을 시켜.
맛있게 먹어야, 아니, 이거 말이야. 내 파스타.
파스타? 아 그럼 먹다가 갑자기 뛰쳐나올 수 있어. 그 말벌 아저씨처럼. 아니, 육 도 이하로는 안 떨어지는데.
그래?
어.
다행이다.
왜 파?
안에 있나?
아, 여덟 시 오십 분에 갔지. 여덟 시 오십 분에.
응. 맛있어?
어우, 좋다.
응. 맛있다.
응, 이거 맛있다.
응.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백이십 도 진행 중. 쿠킹 타임 두 시간.
쿠킹 타임.
오. 제일 두꺼운 데가 어디가 여기가? 가운데?
어.
육십이 도. 보여?
저걸 맞춰놓은 거야? 칠십삼까지 가면?
어, 칠십삼 맞춰놓은 거야.
아,
칠십삼까지 가면 이제 호일에 싸서
십 도 남았네.
구십오 도까지 그냥 쭉.
어, 다 됐나 봐.
아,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칠십삼 도가 넘네.
어.
어, 육즙 나오는 거 봐.
와, 육즙 나와. 대박.
여기는 몇 도야?
어, 저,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조심해. 잡을 수 있겠어? 바로 내려놔.
와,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아, 안 뜨거워?
어, 안 뜨거워.
어.
와. 우와.
우와. 느낌 와?
어, 느낌 와.
제대로 됐어?
어. 아니, 제대로인지 모르겠는데, 냄새 맡아.
이야. 이제 마지막 두 시간?
두 시간. 응. 아니, 구십오 도까지. 지금 한 시니까.
드디어 구십사 도.
오, 막 쑥쑥 들어가.
응.
와.
우와.
원래 그렇게 밑에 국물이 나오는 거야?
지금?
응.
어? 아, 큰일 났다. 이거 뚫렸다, 뚫렸다.
왜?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아씨, 여기 뚫려버렸네. 아씨. 아, 어떡하지? 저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미 흘려보냈어. 어쩔 수 없어. 진짜 마지막 관문.
응?
마지막 관문.
아, 이거 어떡해, 내 육즙. 아, 이거 맛없으면 이것 때문이야.
그 육즙 원래 마지막에 싹 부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응? 어, 위에. 네 시.
아, 두 시 오십 분.
여덟 시간 걸려. <laughs>
두 시 오십 분.
그러니까 한 시간 레스팅하면 여덟 시간 걸려.
오늘의 술.
버팔로! 신소해!
<laughs> 나 조금만. 아, 오케이.
짠!
짠. 우와, 나 진짜 기대돼.
와. 우와.
우와.
야, 육즙이 여기 다 갇혀 있었네. 아, 이거 엄청 오래 보네, 이거. 잠깐만. 와.
왜 부드러워?
응. 오.
열어줘.
이야.
와.
이거 한번 나 눌러보고 싶어.
<laughs>
이거 알지? 와, 바꿔 잘 되겠다, 이거.
와.
아, 육즙 별로 안 나오네. 어, 여기다, 됐다.
<laughs> 아까도 맞은 거 아니야?
육즙. 뭐야?
음.
응.
어때? 어때, 어때?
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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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음.
야들야들하지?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그 근막 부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근막 부분이 맛있네.
음.
음.
이게 그냥 소고기 구워 먹는 거랑은 또 다른 맛이네.
음. 쉽게 보자. 어떡하지? 얘를 뺄까 그냥? 너무 쉽게 벗겨져. 와.
와, 진짜 맛있어.
음. 아니 진짜 여보 이걸 만져봐. 이게 고기가
음.
야들야들하다는 게 느껴진다니까? 음. 와, 이거 별미네.
아니야.
음.
아니, 햄버거가
와.
너무 맛있어?
어.
고기 싹. 나 치즈, 치즈 좀.
그게 이게 햄버거야.
싹. 이렇게 꾹꾹 눌러줘야지. 너무 맛있어 보여.
응.
음!
맛있지?
음!
이거 나 술 좀.
와, 오빠 진짜 맛있다.
응.
음!
와.
진짜 맛있어. 데우는 용, 익히는 용. 아니, 진짜 부드러워.
오. 맛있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난 그 생각밖에 안 들어.
음,
오, 잘한 것 같아. 아,
뭘
아니 저기 저기 이거 먹고 있는데 왜 침을 뱉고 그래?
아니, 바로 옆에서 직관하면 진짜 웃기거든.
어, 침을 뱉고 그래.
음. 아, 먹을까? 다시?
응?
다시 먹을까?
이 정도까지.
와. 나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쓸까? 그래도?
그럼, 좋아,
아껴야 잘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Will it chill down my bones when I'm cold like the snow?